고당도 플랫폼. 드디어 뭐 이제 내가 예상한 대로 올 12월 달 전에 가을 가게 25%는 폐업합니다. 그 다음에 내년 뭐 4월 달까지 나머지 또 20% 폐업합니다. 이게 가을 장사가 이제는 너무나 힘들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냥 하루하루 열심히 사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매사의 모든 면에서 앞서가는 수밖에 없는 거죠. 조금씩 조금씩. 그럼 무슨 얘기냐? 레몬, 뭐 자몽 싹 다 갖추면서 재고를 만든 거예요. 방법 오직 그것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야채를 하기 엄청 싫은데도 야채를 하는 이유가 그겁니다. 야채도 이렇게 손익분기점만 만들어낸다면 이건 돌아가는 거죠. 3000세대, 5000세대 이런 데서 가을 야채 뭐 정육수산까지 팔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가을처럼 돌린다면 이거는 뭐 무조건 돈을 벌 수밖에 없죠. 뭐 돈이 남는 이유가 인건비 절약, 그다음에 물류비 절약, 구매원가 절약해서 남는 거니까 뭐 힘들죠. 내가 진짜 요즘엔 진짜 힘들더라고. 이게 말이야 쉽지만 이걸 그 손실을 감수하면서 한다는 게 정말 쉽지 않거든요. 요즘 나도 이제 막 좀 힘들다니까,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육체적으로 힘들건 않지만 이제는 정신적으로 힘듭니다, 내가. 가는 길은 맞아나 이게 너무나 고통이거든, 어떤 면에서는. 뭐 편하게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원래는. 자기 인건비가 뭐 자기가 하는 것 같으면 뭐 가지고 뭐 한 달, 두 달 못 벌면 그만이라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냥 엄청 편하거든요. 속 편하거든요. 어차피 그래도 이게 생존 필수품이기 때문에 뭐 그래도 돌아가거든. 그 다음에 뭐 인건비를 안 주고 경쟁업체에서 할 수는 없는 구조고, 뭐 친절하게 뭐 재고를 안 맞고 계속 돌면 살아남죠. 조금 조금씩 뭐 구색을 잘 갖추고, 뭐 결국은 뭐 11월 달 되면 뭐 사학과 뭐 특별한 일을 시서도 없고 내가 봤을 때 그냥 이렇게 흘러가는 거죠. 뭐 귤, 뭐 단감, 딸기, 사과, 뭐 특별한 게 없어요, 올해는. 샤인. 그래도 진짜 샤인이 가을 장사들 다 살린 거죠. 샤인 뭐 없었으면 거의 다 죽음이었죠, 죽음. 내가 봤을 때는. 진짜 이제 뭐 반시, 대봉 뭐 이렇게 한 진짜 딱 따지면 한 8가지에서 먹고 살아야 되는데 쉽지 않거든요. 8가지 품목에서. 응? 올해 뭐 내가 이게 다 빠그러졌잖아요. 어떻게 보면. 원래 내가 단감을 남들보다 한 3,000원 싸게 사거든요. 밀양에서 경매를 받고 뭐 또 가락동 수원 이런 데서 시세 차익으로. 근데 올해는 그게 안 되는 거예요. 물론 뭐 조금 이기긴 이기지만 그 뭐 예를 들어서 뭐 27,000원 나오는 거 24,000원 산다고 해서 뭐 크게 차이가 있는 게 아니거든. 10,000원짜리를 7,000원 사면 엄청 차이가 있는 거거든요. 이런 논리인데 사과도 내가 원래 상자를 이제 안동에서 받고 이러니까 이기거든요. 근데 올해는 또 그것도 잘 쉽지 않고 어째저쨌든 간에 뭐 이럴 때는 여유를 갖는 게 가장 좋습니다. 유머를 잃으면 안 돼요. 어차피 이 경쟁에서 최종 승리는 고당도와 함께하는 사람들은 다 최종 승리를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뭐 이제 이게 뭐 마트들도 힘들거든. 뭐 과일을 안 나고 팔지도 못해 이제 마트들도. 뭐 공산품에서 마진이 있어야지 뭐. 응? 나도 뭐 요즘에 뭐 테이프고 뭐든지 뭐 싹 다 인터넷 사잖아, 인터넷에서. 근데 요즘은 작게 작게 유머를 잊지 말자. 하고 싶은 말은. 응? 유머를 절대 잃으면 안 됩니다. 또 이거 뭐 물건 기다리는데 막 손님도 오네. 이렇게 유머를 잃으면 안 돼요. 항상. 응? 고당도를 믿고 따르십시오. 확실하게 승리가 보장됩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